안녕하세요. 신속한 정보, 발빠른 뉴스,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 오로지 유튜브에만 동영상을 올리고 있는 혀 깨물고 있는 남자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뭘까요? 네, 그렇습니다. 제목에 있는 것과 같이 sbs 이천십육 년 가요대전 티켓 받을 수 있는 이벤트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그럼 볼까요? 자, 봅시다. LG Uplus 페이스북입니다. 가요대전 티켓 이벤트를 하고 있는 곳이죠. 자, 한번 읽어볼까요? U 플러스 페이스북 친구만을 위한 특별한 연말 이벤트. U 플러스 함께하는 이천십육 년 SAF 가요대전에서 만나고 싶은 가수와 이유를 남겨주세요. 알겠습니다. 댓글에 좋아요를 가장 많이 얻은 사십 분에게 가요대전 브이아이피 티켓을, 백 명에게 추첨을 통해 일반 티켓을, 오예, 브이아이피 티켓 사십 명, 일반 티켓 백 명, 총 백사십 명. 에헤라디야, 오케이. 이벤트 기간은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부터 십이월 칠일 수요일까지네요. 이벤트 당첨자 발표는 십이월 구일 금요일까지, 금요일, 금요일에 한다는 얘기죠? 음, 예. 오케이. 접수했어. 이벤트 경품은, 자, 보세요. 브이아이피 티켓 사십 명, 일반 티켓 백 명. 아시겠습니까? 자, 십오 세 이상만 의무 입장 가능. 아시겠습니까? 십오 세 이하는 안 됐구나. 미안하다. <laughs> 도움이 안 돼서. 어쨌든 잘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페이스북에서 엘지 플러스, LG U 플러스 페이스북에서 가요대전 티켓 이벤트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잘 보셨습니까? sbs 이천십육 년 가요대전 티켓 이벤트 LG U 플러스 페이스북에서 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며, 신속한 정보, 발빠른 뉴스, 오직 유튜브에만 동영상을 올리고 있는 라이징 유튜브 스타 혀 깨물고 있는 남자, 이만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속히 빨리 다시 돌아올게요. 빠이빠이. 저 예뻐해주세요. 알죠?
뽀뽀, 쩌. 그럼 안녕. <laughs> 진짜 안녕. 팔팔, 뿅.